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세상은 멸망당하나 우리 주님은 영존하십니다. 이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자, 세상은 어떤 존재라고요? 멸망할 존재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천지 만물이 하나님이 만드셨는데 11절에 보니까 그것들은 다 어떻게 해요? 세상이 왜 멸망당하느냐? 세상이 왜 멸망당하느냐? 여기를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오직 주님만이 영존하시다. 세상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고 세상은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우리 주님은 영존하신 우리 주님은 여전하여 연대가 이걸 다른 말로 영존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세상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멸망할 것으로 말하고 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의 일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관심이 없다. 그래서 세상은 멸망시키는데 왜 멸망하느냐 이 말이에요. 세상이 왜 멸망합니까? 세상이 왜 멸망하느냐? 하나님과 뭐가 되었다? 원수이기 때문에 멸망당한다. 그게 이제 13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세상은 자신들의 노력과 힘으로 지탱하며 잘 굴러가고 있는 자신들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공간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에 관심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의 힘과 노력으로 자기들의 존재가 지탱되고 있으며 자신들의 공간, 눈에 보이는 공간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메타버스, 그런 영적 공간까지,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까지 만들어서 자기들의 세상으로 만들어 이렇게 세상에서 자기들이 최고이냐 자랑하는 것이 인간이다 이 말입니다.
자, 성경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은 어떤 것이냐? 멸망의 대상에 불과하다. 그런데 이런 세상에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뭐냐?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뭡니까? 예? 세상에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예? 그건 이제 성경적인 시각이고, 세상 사람들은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뭡니까? 예? 예? 물질이고, 예? 돈이고, 또 자기 중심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자체가 뭐라고요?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예수 중심이 아니면, 예수 빼고 보면 최고로 가치 있는 게 자기고 돈이죠. 그러나 성경적인 시각으로 보면 멸망당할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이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소망을 어디에 뒀습니까? 방주에. 방주 만드는 일이 그에게는 뭐가 되었습니까? 생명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심판을 보지 못하는 그 노아 시대의 당대 사람들은 그토록 큰 배를 만드는 노아가 어떻게 보입니까? 어리석게만 보일 것이다. 이것이 예수를 믿는 우리들과 똑같은 모습이다. 세상 사람들은 멸망당한다고 생각합니까? 세상이 그냥 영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세상 사람들은 예를 들어 타이타닉 배와 똑같습니다. 타이타닉 배가 4일 만에 배 옆에 그 빙산 그 윗부분에 긁혀가지고 그거를 물이 들어와갖고 이제 타이타닉 호가 가라앉잖아요. 근데 그 부딪히기 전까지 그 선판 위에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선상 위에서 얼마나 춤추고 먹고 자기들의 세상인 양 그렇게 됐습니까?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배가 부딪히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됩니까? 약 1600명이 숨지는 엄청난 사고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최고인 줄 알지만은 하나님이 보실 때 세상은 어떤 세상이라고요? 멸망당할 것이 뻔한 것이 세상이다. 그러면 여러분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보고 있느냐? 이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13절 우리 장로님 한번 읽어볼까요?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느니요.
네, 아멘. 내 원수로, 원수가 뭐라 그랬습니까? 세상이다 이 말입니다. 예, 세상이 왜 멸망당하느냐? 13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원수로 지내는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이 어떻게 된다고요?
멸망.
멸망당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는 누구의 원수다고요? 그리스도의 원수. 뭘 가리킨다?
세상.
세상을 가리킨다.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해, 달, 별, 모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정신을 대적하는 것을 뜻한다. 갑자기 이제 앞에 거 보시면 그리스도의 정신이 뭐냐라고 한번 생각해 보니까 뭐라고 제가 말을 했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지요? 혹시 아시는 분? 그리스도의 정신.
하여튼 설교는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 제가 설교했던 거 찾아보니까 로마서에 강의할 때 한번 한 적이 있더라고요. 로마서 끝난 지가 언젠데. 그래서 그리스도의 정신이 뭐냐라고 살펴봤더니 빌립보서 2장 6절에 나오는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과 본체시나 어떻게 했다고요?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심이 그리스도의 정신이다.
아니하시.
그러니까 예수님은 철저히 누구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 그러면 그걸 정신을 대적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세상은 누구 중심으로 살고 있다?
자기
자기 중심으로 살고 있는 것이 세상이다. 그래서 뭐한다?
멸망.
멸망당한다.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 유대인이 왜 거부했습니까? 예. 뭘 인정하지 않았다고요? 자기들의 수고, 노력, 헌신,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습니까? 거부했다 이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 나름대로 뭘 잘하고 있었습니까?
신앙생활.
잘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넘어가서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해.
부정해 버리고 회개하라. 그리고 나를 믿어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구원. 진리요.
나를 믿어라. 그래야 너희가 아버지께로 갈 수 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양식이다. 예, 내가 곧 생명의 문이다. 내가 생명이요 나는 부활이니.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자기들의 힘으로 구원 얻으려고 아무리 노력했는데 예수님이 그걸 인정하지 않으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해버리죠. 그런 사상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세상의 사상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정신, 세상의 사고방식, 이거는 순전히 누구 중심으로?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을 잘 믿어보려고 하는 그런 사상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부정해버리고 오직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고 선포하니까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모든 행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뭘로?
죄인.
죄인으로 여기는 예수님에 대해 그들은 뭐했다? 반대. 예, 이것 때문에 왜 유대인들의 모습이 우리랑 똑같느냐? 우리도 똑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예수님 시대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은 것처럼 지금도 그러한 자기 중심의 사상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을 막고 있더라? 못 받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면 홍수 심판을 믿은 노아에게 방주가 뭐가 됩니까? 생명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심판을 믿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방주가 되시는 생명이 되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되 예수를 왜 믿어야 하느냐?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세상에서 잘 되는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생명 얻는 길은 누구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이것보다 더 가치 있고 중요한 일은 없다. 예. 아멘이십니까?
네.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보배가 되시느냐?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고 스스로 자문자답해 보시고 정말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면 오직 나의 보배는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심판은 결코 취소되지 않는다. 이걸 보시고 우리가 한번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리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죽는 것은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반드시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한 번 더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부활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그 심판대, 백보좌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지는 둘째 사망에 처하게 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짐승은 죽으면 끝납니다. 그걸로. 근데 사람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허락하셔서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는 이걸로 끝날 것 같으면 평생 사는 동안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다 죽으면 끝이니까 심판도 없고 그걸로 끝나버린다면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되지 꼭 뭐 예수 믿어야 되나? 누구 마음대로 살면 돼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되지. 푸틴처럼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뭐 살면 되지. 뭐 미국이 뭐 유럽이 뭐 어떻게 해요? 푸틴을 향해서 아무리 뭐 히틀러 같다 뭐 그렇게 해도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심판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냐? 구원 얻을 후사다. 성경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천사가 존귀한 게 아니라 구원 얻을 후사들이 하나님은 존귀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을 위하여 누구를? 천사를 섬기는, 우리를 섬기라고 보내주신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섬겨야 될 대상이 천사들은 대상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은 구원 얻을 후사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존귀한 존재다. 이걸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 얻은 후사로 산다면 세상이 살아가는 질서, 세상이 살아가는 정신, 질서라는 말은 세상의 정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철학은 뭡니까? 세상의 사고방식은 뭡니까? 장로님 뭐라고요? 세상의 사고방식, 자기중심.
자기 중심.
그걸 다른 말로 사단의 사고방식이라고 합니다. 사단이 예수님을 세 가지 시험하죠. 뭘로? 첫 번째, 돌로. 왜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 합니까? 돌이 멀기에.
떡이 뭡니까? 육체를 위한 가장 귀한 음식이 떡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내 몸을 귀하게 여기는, 그래서 떡을 위하여, 몸을 위하여, 네 몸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 아니겠느냐. 그랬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러니까 세상의 정신, 세상의 질서는 떡입니다. 떡. 떡이 뭡니까? 돈이 뭡니까? 힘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세상의 가치관이다. 이런 가치관 속에서 우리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질서는 떡이요 돈이요 힘이니까, 아, 예수님은 말씀대로 살아라 했으니까 우리 이거 없애자, 그런 말이 아니고 우리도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는 날 동안 어떻게 하라고요? 열심히 일하되 우리의 사고방식은 떡이 아니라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방식은 뭐가 돼야 됩니까? 예수님이 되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은 그 언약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구원 얻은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질서는 뭐가 힘이라고요? 예? 세상의 질서는 돈이, 떡이 힘이지만은 우리는 뭐가 힘이라고요? 말씀이 힘이 되는 거예요. 사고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힘 있는 자가 힘 없는 자를 지배하고 소유하는 것이 뭐라 그랬습니까? 세상의 질서지만은 우리 교회의 질서는 뭡니까? 힘 있는 자가 자기 자신을 힘 없는 자로 내려놓는 거예요. 내게서 누가 나타나는 것이? 예수님이 나타나야 하려면 내가 힘이 있어야 돼요. 힘이 없는 모습으로 드러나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질서와 완전히 반대는. 그러나 세상의 질서를 쫓아가면 하나님 뭐 하신다고 그랬어요? 멸망하고 심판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은 어떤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까? 예수님의 세상에서 살고 싶습니까? 말은 그러는데 속은? <laughs> 속은 어떻다고요? 세상의 질서에 살고 있다. 그래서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 뛰어내려가고 다칩니까? 안 다칩니까? 아니, 안 다치잖아요. 사단의 시험은. 안 다치면 누구 이름이 높아집니까? 어? 뛰어내렸는데 안 다쳤어. 뭘 또 갑자기 또 사단이 나와. 누구 이름이 높아져요? 자기 이름이 높아지는 그것이 사단의 사고방식이다. 그게 아멘이에요? <laughs> 정신 차리고 잘 대답하세요. 아까 뭐 이야기 나누실 때 보니까 정신이 똑바로 있던데. <laughs> 예, 그러니까 떨어졌는데 안 다쳤어. 그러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높이지요. 예, 예수님 보고 떨어져 봐라. 내가 너를 안 다치게 해줄게. 그러면 자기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누구의 사고방식이다? 세상의 사고방식. 그게 사단의 사고방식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그런데 예수님의 사고방식은 철저히 자기를 낮추고 누구만 바라보는 겁니까? 예수님. 사단이 세 번째 시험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게 절하면 세상 모든 것을 다 주겠다. 그게 영광입니다. 세상은요, 모든 사람이 자기에게 머리 숙이는 것이 영광입니다. 그지요?
네.
이번에 왕이 누굽니까? 예, 윤씨지요.
네.
얼마나 막 장관들도 임명하고 뭐 나라가 완전히 자기 중심으로 굴러가잖아요. 그걸 보고 우리는 잘했다 못했다 뭐 평가도 하기도 하지만은 어쨌든 세상은 자기에게 머리 숙이는 것이 자기가 영광 받는 것이잖아요.
네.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그럼 아멘 좀 해보세요. 네. 그러니까 세상의 사고방식에 따라갈 거냐? 하늘의 사고방식에 따라갈 거냐? 우리 피테 장로님은 어느 사고방식에 따라가겠습니까?
하늘의 방식.
할렐루야! 네, 말은 이렇게 이제 해야지요. 어떡하겠어요? 네, 우리는 어느 사고방식에 따라가자? 그럼 하늘의 사고방식이 뭡니까?
예수를 높이는, 예수님을 높이는
예수님을 높이는 게, 그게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을 낮추는.
할렐루야! 자신을 낮추겠대요. 예, 이게 우리가 이제 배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에 거 다시 보시면 힘 있는 자가, 여러분 다 힘이 있잖아요. 자존심도 세고 얼마나 도도하고 얼마나 여러분 깍쟁이 아닙니까? 근데 자기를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를 어떻게 해야 돼? 낮춰야 돼. 할렐루야. 아멘 좀 하시라니까요, 장로님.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laughs> 네. 세상은 뭐라고요? 멸망하지만 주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낮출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우리의 희망은 누구에게 있다? 영존하시는 주님께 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멸망하고 사라진 가운데 오직 영원하신 분은 예수님뿐이기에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할렐루야.
아멘.
이러한 주님께 관심 두지 않는 것이 멸망의 자식으로 살아가는 것에 불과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외면한 채 세상을 바라보면 진리를 따라 산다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예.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외면했을 때는 교회 왜 다녀? 교회는 연애당이다. 예.
연다.
예. 사업장이다. 이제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진리를 알게 되면요, 교회만큼 귀한 곳은 없습니다. 왜? 누구만 높이는 곳이니까. 예수님을 높이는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이 천국 백성 아닙니까? 우리 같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예.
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가져오셨다? 진리. 사단은 우리 앞에 뭘 보여줍니까? 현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진리가 밥 먹여주냐?
밥 먹여주냐?
예, 뭐가 있어야 산다고요? 돈이 있어야 살지. 그러니까 사단은 우리에게 뭘 가지고 시험합니까? 예수님에게 또 그 다음에 자기 영광, 예, 그걸 가지고 시험하잖아요. 그걸 내려놓고 예수님이 오직, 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살겠다라고 그 사단의 시험에서 이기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누구 중심으로 살자? 예수 중심으로 살자. 그게 교회 일꾼의 첫 번째 자세입니다. 두 번째 자세도 누구 중심? 예수 중심. 세 번째까지 누구 중심? 예수님 중심. 할렐루야.
아멘.
예. 자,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예. 그래서 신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세계를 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멸망할 것은 세상이고 영존할 것은 우리 주님이다. 그래서 보는 눈, 시각, 가치관이 달라져야 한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가치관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예. 자, 결론. 세상은 멸망당합니다. 영존하실 분은 예수님입니다. 이 갈림길에서 여러분은 선택해야 됩니다. 그럼 믿음의 사람이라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두 가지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두 가지 다 취해볼까 욕심내지 마십시오. 우리는 열심히 살되 오직 우리의 마음속에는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만 바라보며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